특성화 활동비 항목의 개요입니다. 특성화 활동비 항목은 매년 연 이 회 공시 자료를 등록하며 시월 공시 자료 기준일은 당해연도 이 학기인 시월 일일을 기준으로 작성합니다. 공시 내용은 방과 후 과정 내 특성화 활동 운영수, 활동 영역 및 운영 횟수 시간 등에 관련된 내용입니다. 자료 등록은 정시공시관리 메뉴를 선택한 후 특성화 활동 탭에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 먼저 작성 지침 버튼을 선택하여 특성화 활동비 항목의 지침을 확인해 주시고 작성 지침에 체크되지 않은 경우 저장되지 않습니다. 방과 후 과정 내 특성화 활동 운영 여부는 정시차수별 자료 기준일인 시월 일일 기준 운영 중인 연령별 운영 여부에 체크합니다. 원비 탭에서 방과 후 과정 교육 비용을 입력한 연령에 대해서만 특성화 활동비 입력이 가능합니다. 운영 여부 체크 시 해당 연령의 입력칸이 활성화되며 미체크 시 비활성화로 보여집니다. 해당 없음 선택 시 예외 입력 사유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. 예외 입력 사유는 저장 후 계속 버튼을 선택하고 취소 버튼을 선택하면 예외 입력 사유 입력이 가능합니다. 방과 후 과정 내 특성화 활동을 운영하는 연령의 운영 여부를 체크한 후 실제 학부모에게 고지하는 특성화 활동비를 입력합니다. 이때 지원금은 제외하고 입력합니다. 프로그램 운영수는 만 삼 세, 만 사 세, 만 오 세 연령별로 방과 후 과정 내 특성화 활동 프로그램 운영수를 입력하고 플러스를 선택하면 셀 추가가 가능합니다. 활동 영역은 과학창예, 문화예술, 언어, 체육 총 네 개 영역 중 선택합니다. 프로그램명은 선택한 활동 영역에 대한 프로그램명을 입력합니다. 업체명은 외주 업체 등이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경우 업체명 입력하기 선택 후 업체명을 직접 입력합니다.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일 인 사업자와 계약하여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경우 일 인 사업자를 선택하고 해당 유치원 교원 또는 직원 등을 강사로 위촉하여 자체 운영 시 자체 교육을 선택합니다. 주간 운영 횟수는 일주일에 해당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횟수를 입력하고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입력이 가능하며 영은 입력이 불가합니다. 주간 운영 횟수 입력 방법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 회 운영 시간은 해당 프로그램을 일 회 운영하는 시간을 분 단위로 작성하고 십 분 미만은 입력이 불가합니다. 월 학부모 부담금은 유아 일 인당 특성화 활동 프로그램별 고지하는 월 학부모 부담 금액을 입력하되 지원금은 제외하고 입력합니다. 실제 학부모가 부담하는 금액이 없을 경우 영 원을 입력하고 일 원에서 구 원은 입력이 불가합니다. 복사 기능은 각 연령별로 중복되는 프로그램이 있을 경우 한번 입력 후 복사하기 기능을 통해 다른 연령의 프로그램으로 복사가 가능합니다. 복사 기능 이용 방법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. 입력 근거 자료는 가정통신문, 유아모집 신입생 학부모 오리엔테이션 입학 안내문 등이 근거 자료가 될 수 있으며 특성화 활동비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.